한 주간 해외 모터스포츠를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은요, 바로 해외 모터스포츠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총 2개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영국의 대표적인 자동차 문화 행사인 바로 굿우드 페스티벌 오브 스피드가요, 올해 2020년에는 코로나19로 인한 여파로 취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영국 굿우드 페스티벌 오브 스피드 사무국은요, 2020년 행사를 취소를 한다고 공식 선언을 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여파인데요. 올해 굿우드 행사 티켓을 구매한 관객들은요, 내년까지 표의 시한을 연장할 수 있고 환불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원한다면 특별한 비용을 더 내고 온라인으로 특별 회원으로도 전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회원이 되면요, 기대할 만한 이벤트에도 초대된다고 하지만 내용은 설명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내용에 대해서는요. 굿우드 행사 사무국은요, 25년 전 영국의 모터스포츠 정신을 되살리겠다는 다소 비장한 각오로 시작한 모터스포츠 행사입니다. 이런 행사에 다양한 스포츠카, 슈퍼카들이 참여하면서 근래 비약적으로 성장하며 관객 몰이를 하고 있죠. 심지어 일부 자동차 기업들은요, 이곳에서 신차를 소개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게다가 좀 아주 작은 위장막만 를 걸치고 참석하는 사례도 빈번하지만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했고, 아무래도 지금 유럽에서 지금 이 코로나 여파가 조금 지금 정상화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정상화는 하고 있죠. 국가 간에 이제 봉쇄란지 경제 활동은 하고 있긴 한데, 아직도 사무국 입장에서는 아직 좀 시기상조라고 지금 파악이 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는요, 바로 포뮬러 1과 포뮬러 E 이야기인데요. 포뮬러 1은 제가 지난주에 리뷰했었죠. 포뮬러 1도 무관중으로 7월 5일부터 경기를 치러진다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포뮬러 E도 결국에 무관중과 속전속결 방식으로 올 시즌을 맞는다고 합니다. 일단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포뮬러 1 같은 경우는 오스트리아 그랑프리부터 7월 첫째 주와 둘째 주 주말에 개막전 2연전을 치르고요. 9월 초까지 헝가리, 영국, 스페인, 벨기에, 이탈리아 등 유럽에서 8경기를 치른 후에요, 다른 지역 일정에 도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포뮬러 E는요, 다다음 달 8월 5일부터 베를린에서 6경기를 줄줄이 치러 시즌을 마친다고 합니다. 포뮬러 E 같은 경우는 좀 시즌을 넘어가요. 그러니까 이 횟수를, 연후를 넘어가요. 그러니까 포뮬러 E를 검색하시면 2019, 2020 이렇게 하는 게 2019년 12월에 시즌 시작해서 그 다음에 2020년 7월에 시즌 마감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아무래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코로나19가 번져있는 상황이라 각국으로 돌아가거나 이동하지 않고 한 곳에서 시즌을 마치는 것인데요. 일단 유럽 중심의 포뮬러 레이스들이 코로나 장기화에 직격탄을 맞았죠. 그래서 이 포뮬러 E의 6경기도 연속 레이스로 이어지는데 조금 대박입니다. 뭐냐면 서킷 장소가 독일 베를린의 구 템벌 호프 공장의 복합 시가지 서킷이고요. 더블 헤더가 3개로 진행된다고 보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포뮬러 E 같은 경우에는 이미 5경기가 진행이 된 상태고 이번 시즌에 11경기를 해요. 근데 그중 일단 반은 했고 나머지 반이 안 된 상태인데 나머지 반 6경기 같은 경우는 독일 복합 시가지 서킷에서 6경기를 모두 다 한다고 하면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2월까지 5차전까지 미리 했고요. 그래서 올 시즌에 나머지 6경기 독일에서 총 11경기로 시즌 완성하게 되고요. 물론 경기 도중에 팀원들 가운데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면요, 바로 종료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특히나 우리나라에서는 이 포뮬러 E가 이번 시즌부터, 이번 연도부터 10년간 서울 잠실에서 하기로 돼 있지만 코로나19를 돼서 계획이 됐다가 취소가 됐죠. 그래서 좀 아쉬움이 남겠지만 내년에 일단은 코로나19가 많이 조용해지고 하면 이제 내년에 다시 한국에 올 수 있는 날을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요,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 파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습니다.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추가, 이웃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했고, 티스토리 구독, 팟빵 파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코로나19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수도권에만 이어졌던 집단 감염이 이제는 지방으로 확산이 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롯데 택배에서 물류센터 확진자가 나왔었죠. 근데 정말 대박인 거는, 다행인 건 뭐냐면 그 기사분이 그런 힘든 과정 속에서 힘든 환경 속에서도 마스크를 착용해서 밀착 접촉자들이 모두 다 음성이 나왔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 착용, 사회적 거리 두기를 실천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했고요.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조금 경각심을 갖고 여러분들 조금 피해를 덜 보셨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전 내일 한 주간의 국내 신차 출시 소식에서 여러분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목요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